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이 답전을 보내왔습니다. 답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평양 조선노동당 총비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 존경하는 동지, 나는 동지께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창건 49돌세 즈음하여 라오스 당과 정부와 인민 그리고 나에게 따뜻하고 훌륭한 축하와 축원의 인사를 보내주신 데 대하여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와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정부와 인민 그리고 나 자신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되는 사의를 표합니다. 나는 최근 연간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사이의 전통적인 친선과 훌륭한 협조관계가 끊임없이 확대 강화된 데 대하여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면서 우리 두 당, 두 국가, 두 나라 인민들 사이의 훌륭한 관계가 계속 심화 발전되고 보다 큰 결실을 맺음으로써 두 나라 인민들에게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다주며 지역과 세계의 평화와 안정, 발전을 위한 협조관계를 도모하게 되리라는 확신을 표명합니다. 2025년 새해에 즈음하여 나는 동지께서 건강하고 행복하실 것과 동지의 숭고하고 영예로운 위협수행에서 보다 큰 성과가 이룩되기를 축원하면서 형제적인 조선인민에게 지속적인 행복과 번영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숭고한 경의를 표합니다. 라오스 인민혁명당 중앙위원회 총비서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 주석 통룬 시소리. 2024년 12월 30일 비엔티안. 온 나라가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2024년 12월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는 속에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현지지도 기념일을 뜻깊게 맞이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8년 전인 2017년 1월 7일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을 찾으시고 한없는 사랑과 믿음을 주시며 이곳 노동계급이 충성과 애국의 전통을 변함없이 이어나가도록 걸음걸음 이끌어주셨습니다. 기사장 최인철 동지는 기자에게 지금도 공장에 새로 꾸린 이불 생산 공정을 돌아보시며 그처럼 만족해 하시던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환하신 미소를 잊을 수 없다고 하면서 못 잊을 그날의 감격을 전했습니다.
사실 이불 생산 작업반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2016년 6월 20일 공장을 처음으로 찾으셨던 그날에 주신 가르침에 따라 6개월도 안 되는 짧은 기간에 꾸려진 것입니다. 2017년 1월 7일 우리 공장을 찾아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현대적인 이불 생산 공정을 꾸려주시려 자신께서 바치신 심혈과 노고는 다 묻어두시고 모든 성과를 우리들에게 돌려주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며칠 전에 새로 건설된 평양 가방공장에 가서는 가방 폭포를 보고 또 오늘 여기에 와서는 이불 폭포를 보는데 정말 기분이 좋다고, 경공업 정책의 운명은 경공업 공장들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이 인민들의 마음을 사는가 못 사는가 하는데 달려있다고 하시면서 공장에서 인민들 속에서 인기가 있는 질 좋은 이불들을 꽝꽝 생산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백영실 작업반장 동지의 말에 의하면 2016년 12월부터 생산을 시작한 이불 생산 작업반에서는 초기보다 이불의 종류가 비할 바 없이 다양해졌는데 무늬만도 수십 가지에서 100여 가지로 생산량은 2.5배나 더 늘었다고 합니다. 그는 작업반은 비록 크지 않지만 여기에서 생산되는 제품들 하나하나에는 우리 인민을 위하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한없는 사랑과 정이 뜨겁게 오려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작업대에는 박천 견직 공장하고 영변 견직 공장들에서 생산하는 비단천들과 우리 공장에서 생산하는 이렇게 비단 섬들이 많이 이렇게 무득히 쌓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하고 기대마다에는 여러 가지 색깔들이 이불들이 이렇게 생산되고 있었는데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불이 질을 가늠해 보시면서 우리 곳으로 이불을 만드니 얼마나 좋은가고 멀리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민들은 예로부터 이렇게 연하고 아름답고 부드럽고 이러한 색을 좋아한다고 하시면서 우리 인민들이 기호에 맞는 이불을 많이 생산해 주라고, 그다음에 시집장가 가는 처녀 총각들에게 이불을 하나씩 안겨주면 얼마나 좋아하겠는가 하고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불 생산 작업반의 노동자들은 언제나 마음속 첫자리에 사랑하는 인민을 놓으시고 인민의 기쁨에서 자신의 기쁨을 찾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은 생산 실적으로 받들어 가려는 마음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 공장 노동계급에게 안겨주신 사랑과 믿음은 공장이 언제나 시대의 전열에서 내달릴 수 있게 한 원동력이라고 하면서 윤성진 부지배인 동지는 공장 노동자 합숙에 오려있는 자애로운 어버이의 뜨거운 사랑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몸소 부지도 정해주시고 형성안으로부터 건설 역량 편성에 이르기까지 그토록 마음쓰시며 노동자 합숙이 훌륭히 일도서도록 마음쓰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합숙생들이 입사하는 날 연회장 같은 식사실에서 잔치상을 크게 차려줄 때 대한 은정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새로 일도선 노동자 합숙의 여러 곳을 오랫동안 돌아보시면서 우리 처녀들이 얼마나 좋아하겠는가 하고 거듭 외우시었습니다. 호실에 둘리시어서는 우리 처녀들이 이용할 침구들을 세심히 살펴보시고 또 요리 실습장에 둘리시어서는 음식감을 보관할 냉동기도 갖춰주자고 말씀하셨습니다. 공장 종업원들이 새로 건설된 합숙을 세상에 둘도 없는 노동자들이 궁존 호텔이라고 한다는데 그들이 좋아한다니 자신께서도 기쁘다고 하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일꾼들은 생산에 앞서 노동자들의 생활상 애로가 무엇인가부터 알아보고 우선적으로 풀어줘야 한다고 훌륭한 노동생활 조건 보장이자 높은 생산 실적이라고 졸졸이 말씀하셨습니다.
공장 종업원들은 노동자 합숙이 일도선 지난 8년간 이곳에서 수백 명의 혁신자들이 배출됐는데 그들 속에는 김일성 청년 영예상 수상자들과 높은 국가 수훈자들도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늘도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공장을 경공업 부문의 중추공장으로 내세워주시며 주실 수 있는 온갖 사랑과 은정을 다 베풀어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기대를 가슴 깊이 새겨안고 생산 정상화의 동음을 더 높이 올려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농업과학원을 현지지도하신 50돌 기념보고회가 7일에 진행됐습니다. 원장 김광욱 동지가 기념보고를 했습니다. 보고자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1975년 1월 8일 몸소 농업과학원을 찾아주시고 농업과학연구사업에서 지침으로 삼아야 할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신 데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그는 지난 50년간 농업과학원이 과학연구사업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은 것은 절세위인들의 현명한 영도의 고귀한 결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농업과학원 창립 70돌을 맞는 농업과학자들에게 역사적인 소환도 보내주시고 농업과학부문 사업을 정력적으로 이끌어주셨다고 말했습니다. 위대한 농촌진흥의 새 시대에 농업과학원 앞에는 우리식 사회주의 농촌 발전을 과학으로 담보해야 할 무겁고도 영예로운 과업이 나서고 있다고 하면서 그는 당 제8차 대회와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11차 전원회의 결정을 농업과학기술의 자랑찬 연구 성과들로 받들어 나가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위대한 당중앙의 호소에 열렬히 호응해서 증산조력운동의 총분기에 나선 세멘트 공업부문 노동계급의 애국의지가 비상에 고조되는 속에 순천 세멘트 연합기업소 순천 석회석 광산에서 20만 산 대발파의 장쾌한 폭음을 터치올렸습니다. 대발파가 성공적으로 진행됨으로써 건설의 대번영기를 열어나가기 위한 투쟁으로 들끓는 전구들이 더 많은 세멘트를 생산 보장할 수 있는 확고한 담보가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굴진 속도를 높일 수 있게 굴진 설비들이 중비보수를 확고히 앞세워서 설비 가동률을 훨씬 높이자고 합니다. 그리고 착종기야 회전식 착종기, 타격식 착종기 이게 중비보수를 또 잘하고.
올해 세멘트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하기 위해 총분기에 나선 광산의 노동계급은 역량과 수단을 총집중해서 운광 작업을 힘있게 다그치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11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지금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올해도 풍요한 가을을 안아올 일념을 안고 농업전선을 계속 힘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인민연의와 시송배전부를 비롯한 라선시 안의 기관, 공장, 기업소들에서는 고름 원천을 적극 찾아 지난해에 비해 1.5배에 달하는 고름을 확보했습니다. 시에서는 도시고름을 집중 수송하기 위한 대책을 빈틈없이 세워 지난 3일 하루 동안에만도 수천 톤의 고름을 시 안의 농장 포전들에 실어냈습니다.
시농촌경리위원회와 시무역관리국을 비롯한 개성시 안의 기관, 기업소, 공장의 일꾼들과 근로자들도 나라의 쌀독을 농업 근로자들과 함께 책임졌다는 자각을 안고 질 좋은 수천 톤의 거름을 마련해서 개성시 농촌경리위원회 의포농장과 도감농장을 비롯한 여러 농장들에 보내주었습니다.
216사단에서는 지난해보다 많은 양의 거름을 확보해서 당의 용도업적이 깃들어 있는 삼지연시 안의 여러 농장들에 보내줌으로써 올해 농사에 떨쳐나선 농업근로자들을 크게 고무해 주었습니다.
평안북도 안의 직맹 일꾼들과 직맹원들도 수많은 도시거름을 장만해서 신의주시 난민농장과 토성농장에 보내주어 올해도 기어이 다수확을 이룩할 열의에 넘쳐있는 이건 농업근로자들의 열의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가의 전면적 부흥 발전을 위한 성스러운 애국투쟁의 총분기에서 보다 성공적인 결실을 안아오기 위한 전인민적 열의가 고조되고 있는 속에 체육부문의 일꾼들과 선수 감독들이 올해 우승의 체육 성과로 시대를 증감시키고 혁명적 기세를 앙양시키는 데 이바지하기 위해 더욱 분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에서는 종목별 협회들이 기능과 역할을 높이는 사업에 주되는 힘을 넣으면서 올해 진행되는 주요 국제 경기들에서 경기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는 것과 함께.
한정철 부국장 동지는 나라의 전문 체육기술을 발전시키고 물질 기술적 토대를 강화하기 위한 사업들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특히 종목별 체육교수 훈련의 과학화 수준을 제고하기 위한 사업에 선차적인 힘을 놓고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체육인들은 올해에도 더 높은 경기 성과로 존엄 높은 우리의 국기를 세계 하늘가에 휘날려갈 일념을 안고 훈련장마다에서 지남없는 땀과 열정을 바쳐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해 국제 경기 결과를 놓고 성과적인 것은 확대해 나가고 찾은 교훈을 이번에 심각히 분석 정화하고 그래서 그에 토대에서 매 선수의 체질과 체형과 심리에 맞는 훈련 방법을 지금 계획하고 그 훈련에 지금 들어갔습니다. 매 선수들이 그 운동 자리길 다 좀 정확히 계산하면서 심리적으로 선수들이 준비될 수 있는 과학적인 훈련 방법을.
10명의 영웅과 100여 명의 인민체육인, 공훈체육인을 배출한 압록강 체육단에서는 자랑스러운 역사와 전통을 이어서 올해도 더 많은 금메달로 조국의 영예를 떨치기 위해 훈련 열풍을 세차게 일으켜나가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육체적 능력을 한 계단 올려주는 데 기본 중점을 두고 교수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훈련의 양과 강도를 동시에 높이는 것과 함께 새로운 훈련 수단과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찾아내서 자기 종목의 특성에 맞게 훈련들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감독들의 실무.
박철진 부단장 동지는 감독들의 자질 향상에도 큰 힘을 놓고 있다고 하면서 모든 감독들이 개별적 선수들의 체질적 특성에 맞는 과학적인 훈련 방법을 적용하고 다양한 경기 전법과 전술들을 능숙하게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이 올해 체육단에서 내세운 주되는 과업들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를 한자리에 모시고 우리 체육단의 전일청, 최림정, 서류경, 박일심, 최경미 선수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은 영광을 지녔습니다. 이 사랑과 믿음에 더 큰 성과를 보답하기 위해서 후비 육성 사업을 담당한 감독으로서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모든 선수들을 국가대표팀.
체육단에서는 축구 종목에서 특히 선수들의 장점을 더 잘 살릴 수 있도록 개별 훈련을 효과적으로 조직하며 선수들이 두 가지 이상의 특기 기술을 소유하도록 하는 것을 비롯해서 훈련 지도 방법을 부단히 개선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전반적 지역에 5일 폭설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폭설로 각지에서 비행기와 열차 운행이 지연되거나 중지됐으며 살림집들에 대한 전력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이 나라의 기상관측기관은 잉글랜드, 스코틀랜드, 웨일즈의 대부분 지역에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흐르바츠카에서 들불 피해가 심각한 문제로 되고 있습니다. 3일 이 나라 소방당국은 지난해 들불 발생 건수가 그 전에 비해서 21% 증가했으며 그로 인한 피해 면적은 411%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지속되는 가물과 열파와 같은 불리한 일기 조건이 들불 피해가 확대되게 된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어느 한 국제연구집단이 밝힌 데 의하면 2024년이 기상관측 이래 가장 더운 해로 됐다고 합니다. 연구집단은 보고서에서 지난해에 지구의 육지 기온이 21세기 초엽에 비해서 1.2도씨, 산업혁명 초기에 비해 2.2도씨 높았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보건 전문가들이 어린이 호흡기 질병이 주로 비루스와 미코플라즈마 균에 의해서 발생하고 있으며 비루스들 가운데서도 돌림감기 비루스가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돌림감기 비루스에 감염되면 주로 항비루스 및 증상 치료를 해야 한다고 하면서 부모들이 의사의 지시 밑에 발병 후 48시간 내에 아이들에게 항비루스 약물을 사용해야 하며 증상 치료에서는 주로 열을 떨구고 몸이 불편한 감을 해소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많은 나라와 지역에서 겨울철에 들어와 호흡기성 전염병 발생률이 높아지면서 돌림감기 환자들이 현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동물학자들이 멸종위기에 처한 북부 흰소우의 마리수를 늘리기 위한 연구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현재 북부 흰소호는 세계적으로 암컷 2마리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마저도 상태가 매우 나쁘다고 합니다. 지금 학자들은 2마리의 암컷들의 혈액 속에 수액을 점적해주면서 건강 상태를 회복시키고 있는 것과 동시에 줄기세포를 이용한 인공수정 방법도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를 이용한 인공수정에서 성공하는 경우 앞으로 북부 흰소호뿐만 아니라 졸멸 위기에 처한 야생동물들의 마리수를 늘리는 데서도 큰 전진이 이룩될 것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생물 모방 기술을 이용한 로봇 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코끼리 코의 모양과 문어 척수의 특성을 모방해서 만든 로봇 팔입니다. 이 로봇 팔은 폴리우레탄을 기본 재료로 해서 3D 인쇄 방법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로봇 팔은 민첩성이 강하고 나선형으로 된 매우 유연한 구조를 갖춘 것으로 해서 감아쥐기와 이동, 흔들기 등 여러 가지 복잡한 동작들을 능란하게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로봇 팔은 자기 무게의 200여 배에 달하는 물건도 쉽게 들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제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낮아져서 날씨는 추웠습니다. 그럼 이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 1일부터 6일까지는 전국 평균 기온이 대부분 날들이 평년 이상으로 높아서 날씨가 비교적 푸근했습니다. 그러나 그제부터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여기에 찬바람까지 불다 나니 기온에 비해서 더 추운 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이것은 체감온도와 관계되는데 이 체감온도란 인체에 미치는 기온과 습도, 바람 등 여러 가지 기상 요소들의 동시적 작용에 의해서 실제 사람이 느끼게 되는 온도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0도 이하의 기온 상태에서 바람 속도가 초당 1m씩 빨라질 때 이 체감 온도는 1도 정도씩 낮아진다고 합니다. 실례로 최근 며칠간 평양에서 관측된 기온과 바람 속도를 보면은 어제는 기온이 낮은 데 비해서 그닥 추운 감이 없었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은 1도밖에 내려가지 않았는데 바람은 2m 정도 세진 것으로 해서 어제보다 더 추운 감을 느끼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체감 온도가 낮아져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내일은 대부분 지역에서 오늘보다 바람이 더 세지는 것으로 해서 동서해안의 여러 지역에선 센바람주의 경보도 발령됐습니다. 그리고 내일과 모레 전반적 지역에서 아침 최저기온이 평년보다 4도 이상 낮아져서 날씨가 몹시 추울 것이 예견되기 때문에 추위주의 경보도 발령된 상태였습니다. 이렇게 기온이 낮아지고 바람도 세게 불 때 노인들과 어린이들, 만성질병 환자들을 비롯한 추위 견딜성이 낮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하는 경우 체감 온도가 내려가면서 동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돌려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시경영 부문과 건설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는 추위와 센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령하 3도로서 평년보다 2도, 어제보단 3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령하 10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자강도와 량강도의 여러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산발적으로 2cm 미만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2 내지 10cm의 눈이 내리고 특히 함경북도 남부 바닷가의 국부적 지역에선 폭설을 동반한 10 내지 15cm의 비교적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황해남도 서부 지역에서 지형의 영향으로 흐려서 3cm 미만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그리고 서해안과 함경남북도의 국부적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겠습니다. 내일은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부 내륙의 여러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일부 지역에서 한때 2cm 미만의 눈이 내리고 황해남도 서부 지역에선 지형의 영향으로 2cm 미만의 눈이 내린 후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함경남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에 3cm 미만의 눈이 내린 후 점차 개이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령하 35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단천 지방으로서 령하 2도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령하 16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령하 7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밤한때 약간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비교적 세게 불고 개이겠으나 새벽과 오전 한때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비교적 세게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비교적 세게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비교적 세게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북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10 내지 15m로 세게 불고 개이겠으나 오후와 밤한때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다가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의 강원도와 함경북도 해상, 조선 소해 해상에서 중급경보, 함경남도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강원도와 함경북도 해상, 조선 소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매우 세게 불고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세게 불겠습니다. 물결은 강원도와 함경북도 해상의 먼바다에서 최고 4m 정도까지 매우 높고 조선 소해 해상과 함경남도 해상의 먼바다에서 최고 3m 정도까지 높겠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해상과 함경남도 해상, 평안남북도 해상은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경북도 해상은 눈이 내리고 황해남도 해상은 흐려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의 함경북도 해상에서 중급경보, 조선 소해 해상에서 주의경보입니다. 모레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매우 세게 불다가 오후부터 조금 약해지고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4m 정도까지 매우 높겠습니다. 조선 소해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세게 불다가 오후부터 점차 약해지고 물결은 최고 3m 정도까지 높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강원도와 함경남도 해상에서는 북서풍이 불겠습니다. 이 때문에 내일 전반 해상에서, 모레는 함경북도 해상과 조선 소해 해상에서 강풍과 높은 파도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운, 농업, 간석지 건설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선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1월 10일부터 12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0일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고 서해안 중부 이남, 함경북도의 일부 지역과 라선시에서 한때 초당 7 내지 10m의 비교적 센 바람이 불 것으로 예견됩니다. 11일과 12일에 습한 바다 공기의 영향으로 함경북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3cm 미만의 눈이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주로 개이겠습니다.
전국 일평균 기온은 11일과 11일에 평년보다 낮아져서 날씨는 춥겠고 12일에는 평년보다 약간 높아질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